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유튜브 댓글로 박주홍님께서 현재 사십육 레벨인데 테러 박사를 한번 공략해보는 게 소원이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소원은 들어드려야죠. 근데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스펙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사십육 레벨 정도에서 테러 박사를 공략하려면 일단 유닛은 헤비 주카나 올주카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유닛으로는 딜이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현재 마공이 이십이고 마방이 사십사라고 하셨는데 두 개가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육 레벨 정도라면 포격 레벨도 그다지 높지 않아서 단순히 밀고 가는 식의 공격은 예상컨대 육, 칠 스테이지에서 막힐 겁니다. 그래서 연막을 활용해서 침투한 후에 바로 본부를 공격하는 그런 식의 공격을 해야 하는데 전투적 에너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충격탄 타이밍 약 십 초라고 가정하고 이 십 초 안에 본부를 파괴할 정도의 공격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마공이 이십이 퍼센트, 마공은 부대 공격력을 얘기합니다. 부대 공격력이 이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딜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그래서 오늘은 사십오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칠 스테이지까지 제가 어떻게든 한번 공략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헤비 주카로 갈 거고요. 이후 맵을 보고 유닛을 바꿔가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헤비 주카 만드는 건 직관을 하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 스테이지에서 삼 스테이지는 헤비 주카로 단순히 미는 식의 공격으로도 쉽게 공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 스테이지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사 스테이지입니다. 사 스테이지. 어우, 런처가 조금 생겼네요. 자, 이거는 런처 포격하고 그냥 밀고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한 사 스테이지까지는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사, 오 스테이지까지는 요 정도 레벨이 되면은 쉽게 공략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 육, 칠 스테이지가 어렵지 오 스테이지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무난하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이쪽 강화대포 쪽으로 갈 필요 없이 연막 살짝 사용해서 좌측으로 가버리면 더 편하게 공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주카를 먼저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 이쪽으로 바로 가버립니다. 네, 기관포들 인식 못하죠? 어, 런처 안 터졌었네요. 지뢰가 좀 많아서 이쪽도 좀 제거해버리고, 아우, 괜히 가다가 맞으면 안 되죠. 자, 여기서 어, 지금 박격포 한방 날라오겠는데 죽나요? 아우, 안 죽네요. 다행히. 제 스펙은 지금 우측 상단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이쪽으로 가면은 죽어요, 죽어요. 안돼, 안돼, 안돼. 죽으면 안되고, 네, 이 정도는 무손실로 끝내야죠. 네, 사 스테이지까지는 가능하면 무손실로 끝내는 게 좋죠. 어, 자꾸 이렇게 방황하는 애들이 있어요. 자, 사 스테이지 쉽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자, 오 스테이지입니다. 오 스테이지 본부 에이치피 삼십만 정도 되고요. 여기 런처가 이렇게 붙어있네요. 여기 쇼 런처 있고, 자, 이것도 그냥 단순히 미는 식의 공격으로 괜찮을 것 같거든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전투적 에너지를 보시면 제가 구십일입니다. 댓글로 요청해주신 분께서 칠십칠밖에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셔야지 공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포격을 하겠습니다. 마공 이십이에 마방 사십사, 건보 칠십칠이면 공격 석상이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있으신 것 같은데, 두 개는 자원 석상이나 아니면 힘의 돌 이런 석상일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자원 보상 석상은 하나만 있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걸작품 하나만 있어도 업그레이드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씩 놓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하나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포격 충분히 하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쇼크 한 방 날라오겠죠? 네, 한 방 날라오네요. 두 방 정도는 맞아도 괜찮을 것 같고, 오케이, 지금도 괜찮죠? 자, 여기서 쇼크 한 방 땅 걸어주면, 네, 잘 걸었죠? 어, 지금 주카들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고급 상자 하나 던져놓고, 어, 강화대포 날라와요. 강화대포는 아프니까 쇼크로 확실히, 확실히 묶어주고, 자, 그리고 부대를 좀 모아서 이쪽으로 가서 쇼크 한 방 다시 딱 해주고, 어, 헤비 한 기가 죽었네요. 헤비 한 개가 죽었어요. 오 스테이지에서. 공격력이 높으니까 제가 부대 공격 석상이 지금 삼십구 퍼센트인가 그렇거든요. 삼십구 퍼센트 맞을 거예요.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삼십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금 헤비 주카 레벨은 둘 다 십팔 레벨이고요. 그래서 좀 공격력이 아무래도 추가가 되다 보니까 쉽게 밀 수가 있습니다. 체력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공격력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육 스테이지입니다. 육 스테이지는 본부 에이치피 삼십육만, 삼십육만 정도 되고, 어, 이쪽에 런처가 조금 있는데, 어, 이것도 단순히 밀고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강화대포가 조금 있고 한데 이것도 단순히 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부대 증원 없이, 아까 헤비가 몇 기 죽었지만 부대 증원 없이 한번 육 스테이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포격을 조금 해야죠. 여기 런처.
오늘 조금 좋게 나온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맵이. 일단 시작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자, 여기 이렇게 쏴주고 한 방 더. 자, 그리고 여기 강화대포 두 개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척탄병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척탄병? 척탄병으로 여기 앞쪽에서 에너지 조금 먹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이번엔 주카를 먼저 내려서 여기 쇼 한 방 땅 해주면, 네, 지금 대포 잡고 바로 다시 이쪽으로 더 빠집니다. 일단 런처가 몇 개 없어가지고 좀 플레이하기가 괜찮아요. 런처가 많으면 조금 힘든데 런처가 많지 않아서 할만한 것 같아요. 어, 강화대포가 근데 자, 여기에 쇼를 해버릴게요. 어우, 헤비가 너무 빨리 죽는데요? 헤비가 너무 빨리 죽어서 어, 이건 안 되겠어요. 이건 안 되겠고 이거는 좀 다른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침투해서 바로 본부를 공격하는 식의 그런 식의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제가 헤비 한 부대와 주카 여섯 부대, 주카 여섯 부대를 활용해서 바로 본부를 공격하는 그런 식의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침투하는 루트에 있는 지뢰를 살짝만 제거할게요. 너무 많으면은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좀 제거를 하고, 자, 제거 잘 됐고요. 자, 일단 여기에 헤비 주카를 내립니다. 자, 여기 이쪽에 다다다닥 내려주고 연막 하나 더 이렇게 사용하고요. 아직까지는 파우더 안 합니다. 아직까지는 안 하고 실패했을 때 그때 해야죠. 실패했을 때 하면은 만약에 육, 칠 스테이지를 둘 다 공략할 수 있으면은 파우더 두 개 정도 사용하는 거 저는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자, 여기서 바로 이렇게 있으면은 조금 헤비 주카들이 좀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에 있는 박격포를 노려주면은 자, 삐져나오죠? 주카들이. 자, 요렇게 해서 자, 지금 방어타워가 일단 앞쪽에 탱, 헤비들이 살짝 삐져나와가지고 탱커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쇼 한 방 더 해주면 박격포 뒤에 잡으면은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주카만 살아남아도 충분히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쇼 한 방 더 해주면은 자, 쇼 한 방 더 해주면은 자, 지금 본부에 공격 넣고 있는데 들어가죠? 충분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어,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자, 한 방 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맵에 따라서 전략을 짜야 되거든요. 네, 전략을 조금씩 다르게 해야 됩니다. 단순히 밀고 가는 식의 공격이나 바로 본부를 공격하는 식의 그런 공략도 한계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방어 타워를 제거하고 공격하는 그런 식의 공략도 필요하거든요.
우여곡절 끝에 테러박사 칠 스테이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네, 플레이를 하면서 영상을 촬영할 때는 안 되던 게 그냥 하니까 되더라고요. 네, 이거 이제 리플레이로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지금 우측 상단을 보면 다이아가 팔백이 개가 남아있습니다. 영상 시작할 때 다이아 개수를 보시면 약 이천오백 개 정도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제가 이걸 하면서 다이아를 천칠백 개 정도 사용했습니다. 약간 흥분 상태가 돼서 다이아를 막 써버렸어요. 다이아 천칠백 개를 결제했다 생각하면 네, 오백 개, 천이백 개 해서 네, 천칠백 개죠. 이러면은 약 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금액이거든요. 만 칠천 원. 네, 근데 그냥 막 질러버렸습니다. 칠 스테이지를 공략하고 다이아를 버렸다. 버렸다? 버렸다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공략에 성공했으니까 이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공격 조각상 보너스 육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전투적 에너지 백이십이 퍼센트. 네, 보이시죠? 자, 이거 바로 보겠습니다. 플레이한 방식은 이전에 제가 실패했던 때랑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건물과 지뢰를 같이 제거를 하고 여기 지뢰도 하나 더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연막으로 내리고 네, 한번 모였다가 여기에 flare를 찍고 네, 제거된 자리에 flare를 찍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네, 이쁘게 잘 올라가죠. 자, 요렇게 올라가서 한 번 더 이제 flare를 찍고 더 안쪽으로 이동해야죠. 여기서 삐져나오는 줄 알고 굉장히 굉장히 걱정했어요. 굉장히. 여기서 보시면 굉장히 밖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연막 안에 가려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쇼크를 조금 순서를 바꿨습니다. 여기 화염방사기 쪽에 먼저 쇼크를 던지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네, 이쪽에 정밀쇼크 잘 들어갔고 오히려 이쪽으로 많이 삐져나온 주카들 때문에 박격 공격이 그쪽으로 집중되면서 어그로가 끌려서 안쪽에 있는 주카들이 보호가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운이 좀 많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만약 삐끗했으면 실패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한 대로 플레이가 조금 잘 돼가지고 마지막에 아슬아슬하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는 유튜브 댓글에서 요청해주신 사십육 레벨 계정보다 일 레벨 낮은 사십오 레벨 계정으로 테러박사 공략에 도전해봤는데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 공격 석상이 댓글 달아주신 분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테러박사 칠 스테이지도 한 번쯤은 도전해 볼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이 테러박사 칠 스테이지를 공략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